레벨 달라. 우리 레벨 다르다고. Another level로 지금 듣기 공부하고 있다고요. 연습을 해가지고 대본을 안 보고 듣기만 듣고 그거 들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말하는 걸 하고 있잖아요. 그죠? 말하기 시간 아니잖아. 영어 회화 시간이에요? 토익 speaking 시간 아니잖아요. 토익 듣기 시간이잖아요. 맞죠? 말하는 거예요. 그것도 자, 말하기인데 읽기가 아, 읽고 말하기가 아니고 듣고만 따라 말해보는 게 목표인 거잖아요. 예. 근데 지금 이제 레벨이 다르다니까요. 그냥 듣기만 하는 거나 아니면 단어 듣고 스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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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한다고 뭐 when 듣고 시간 찍어라 이런 단어 듣는 수준하고는 차원이 다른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괜찮아요. 좀 못해도 돼요. 이 정도 못해도 여러분, 우리는 평균 이상의 레벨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됐죠? 어, 지금 그거 하고 있잖아요. 예. 한번 해볼까요? Looks like 뭐처럼 보인다. You've got 너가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lots of 그것도 최신의라는 이런 고급진 표현 쓰면서 state of the equipment 장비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Looks like you've got lots of state of the art equipment. 시작. Looks like you've got lots of state of the art equipment. 그럼 못, 못해도 지금 자 들어볼까요? 하면 바로 들리는데 뭐 잘못된 거 있냐고. 과정은 전부 다 들리게끔 만드는 과정인데 상위의 목표를 가지고 있다고 우리는. 그러니까는 <laughs> 좀 못하면 어때? 여러분들 못하는 게 아니고 잘하는 거예요. 그 자체가. 레벨 달라. 우리 레벨 다르다고. Another level로 지금 듣기 공부하고 있다고요.